오늘은 병오년 이천이십육 년에 정말로 조심해야 되는 띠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사람이 운이 썩 좋지 않거나 나쁠 때는 미리 대비를 하면 좋겠죠. 비가 올 거라는 예보가 있을 때 우산을 준비하고 외출하면 비를 피할 수 있듯이 조심해야 할 것을 미리 아시면 나쁜 걸 막아갈 수 있으니까요. 오늘 말씀드리는 띠에 해당되는 분들이 조금만 더 관심 기울이셔서 평탄하게 이천이십육 년을 잘 보내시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운이 나쁘고 안 좋으면 아무 일 없이만 잘 넘어가도 충분히 편안한 한 해로 기억되십니다. 그럼 병오년 어떤 해일까요? 붉은 말의 해입니다. 엄청난 에너지를 상징하고요. 어떤 승리나 명예, 재물을 나타내기도 합니다. 병오년 정말 조심해야 되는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열일곱 살 경인생 범띠입니다. 스물여덟 살 기묘생 토끼띠입니다. 이 두 개의 띠는 방황수가 들었어요. 경인생, 범띠 열일곱 살. 방황하고 집중을 못하는 방황수가 들어왔거든요. 좀 답답해하거나 집중도 못하고 성적도 전보다 떨어졌다 싶으시면 너무 다그치지 마시고 대화로 분위기를 좀 풀어주셔서 아이들의 마음이 좀 안정되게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스물여덟 살 기묘생 토끼띠입니다. 가족 간에 잘못하면 불화가 있어요. 친구나 사람 관계에 약간 어려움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별로 안 친한데 나한테 잘해준다고 그 사람을 너무 믿고 내 속 얘기를 하거나 그러지 마시고요. 그걸로 잘못하면 약점이 잡힐 수 있어요. 배신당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은 외로워지는 해예요. 사람을 만나도 잘못된 만남이 될 수 있으니 사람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해예요. 그리고 스물여덟 살 기묘생 토끼띠는 이별수, 이동수가 있으세요. 사람을 조심해야 하는 한 해다 명심하시고요. 특히 토끼띠 남자분들은 술자리 정말 조심해야 하는데요. 구설수, 망신수 있으니까 술자리에서의 언행을 특히 조심하시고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다 이해해줄 편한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되는 그런 분들과의 술자리 외에는 약속을 안 잡으시는 게 최고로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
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조심해야 할 띠 두 번째, 서른아홉 살 무진생 용띠와 마흔네 살 계해생 돼지띠입니다. 우선 무진생 용띠. 이분들은 성격도 좀 강하고 기세가 아주 센 분들이신데요. 올해 병오년에 충이 들었어요. 용띠 분들이 병오년 말띠와 성질이 비슷해서 의리도 있고 승부욕도 있고 고집도 있거든요. 그런데 붉은 말의 해와 충이 들어서 구설수에 오르내리거나 법적인 문제로 씨씨비비가 엮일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. 그 외에도 사람으로 인한 억울한 일도 생길 수 있으니 감정을 잘 다스리시는 한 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마흔네 살 계해생 돼지띠 분들입니다. 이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. 사고수가 들어와 있어요. 항상 운전 조심하시고 험한 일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살펴보며 다니시길 바랍니다. 돼지띠 분들은 배려심도 있으시고 남들이 볼 때는 오지랖이 넓다 할 정도로 참 정이 많으시거든요. 그런데 올해는 좀 과감하게 끊을 것은 끊고 동업하지 마시고 일 벌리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. 어쩌다 보면 계획하시는 게 헛수고가 되는 그런 때가 되실 것 같아요. 특히 사업이나 이직 같은 계획이 있으시면 더 심사숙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다음은 오십육 세 신해생 돼지띠분들. 이분들은 올해가 묵은 삼재예요. 그래서 운기가 안 좋으시니까 동업, 이직, 창업, 새 사람 만나기 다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산 너머 산의 형국인 한 해이실 거예요. 그러나 병오년 지나면서 조금씩 좋아지는 운이 느껴지실 테니까 이천이십육 년은 조금 마음을 느긋하게 먹고 있는 거 유지하는 해로 생각하시고 조용히 잘 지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오십일 세 병진생 용띠분들. 몇 해 동안 많이 힘드셨죠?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는데 내 뜻대로 크게 일어나지를 않아서 불안하셨을 거예요. 병진생 분들은 참 열심히 사는 분들이신데 안타깝게도 이천이십육 년에 구설수도 있으니까 사람과의 관계 조심하시고요. 과감히 끊을 것은 끊고 하면 안 된다 싶은 거 정에 이끌리지 마시고 다 끊어내세요. 그렇게 하셔야 인간관계 구설수를 피해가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정의 식구들과 부모님의 건강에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.
본인 자신도 아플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고 가족들과 나의 건강을 챙기는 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. 이렇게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특별히 조심해야 할 출생연도와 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잘 기억하셨다가 조심히 피해서 가시고요. 참, 여러분이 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도 어찌 보면 덕을 쌓는 선행이거든요. 구독과 좋아요를 해두시면 사주 흐름에 새로 올라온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댓글에 이렇게 써서 여러분 마음의 길을 푹 돋아주세요. 나는 이천이십육 년에 대박난다. 만사형통. 이렇게 써주시는 분들은 더 잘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